안녕하세요. 트레킹 가이더입니다. 멋진 바위산으로 유명한 월출산을 최단 코스와 구름다리 코스를 연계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단 코스 남쪽 경포대 쪽은 펜션 하나, 민박 2개가 있고요. 마을 밑에 달빛 한옥마을은 최저 10만원부터 전날 저녁 마을에 있는 하나의 정원에서 저녁을 먹고 민박에서 잔 다음 아침에 출발하겠습니다. 월출산 달 밝은 밤에 마을 안에 있는 하나의 정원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는 강진의 유명한 분홍나루 카페를 활성화시킨 분이 거기를 접고 여기 와서 생초 공방도 하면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무 전체가 하나 이거 몇 미터야?
그러니까 이거 대단하네.
야.
이게 몇 메타 한 그 완전히 번개 산행인데 그래도 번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의외의 일들이 많이 있네. 짱뚱어도 먹어보고.
<laughs> 아.
<laughs> 그래, 세상은 의외의 일들이 있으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길을 바꿔 갑시다, 네.
예.
식당이 없어서 아침에 컵라면을 먹고 갑니다. 방이 3개인데 허름하고 협소합니다. 남자들끼리라면 잘만하죠. 3, 4만원 저렴하게. 리모델링 하고 싶다고는 하네요. 식당 숙박 정보는 아래 설명표를 참고하세요. 민박집 앞에 하나의 정원이라는 식당이 있고 저희는 자차로 갑니다. 천왕봉이 보이고요. 월출산의 남쪽 월남마을에 있는 월남사. 저기 민박집 저기도 있네. 아, 민박집 있구나. 주차장. 벌써 오신 사람들은 8시 45분인데 벌써 왔어. 그냥 화장실. 주차장에서 계단을 올라가면 식당이 양쪽에 있고 왼쪽에는 가게도 있습니다. 아침이라 문을 안 열었네요. 바위 능선들이 멋지게 있는 월출산. 최단 코스는 여기서부터 천왕봉으로 해서 2시간 40분이면 갔다 올 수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갑니다. 왼쪽은 청소년 수련관. 2.9km 1시간 40분이면 올라가고요. 고도는 484m. 여기서부터 경사지게 꾸준히 경포대 삼거리로 해서 약수터로 해서 경포대 능선 삼거리로 해서 올라갑니다.
오른쪽 경포대 능선 삼거리로 해서 왼쪽으로 쭉 오는 게 최단 코스인데 까만 거 보이죠? 구름다리 쪽으로 해서 돌아서 다시 천왕봉으로 올라가서 바람재 삼거리로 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산악회 가면 보통 도갑사에서 종주합니다. 억새밭으로 해서 천왕봉으로 해서 천황사까지. 그리고 이 까만 게 매우 어렵다고 되어 있는데 이 구름다리 코스가 어렵다고 하네요. 올라갑니다. 계곡을 건너고 경포대 삼거리까지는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동백나무도 쭉 양쪽에 있고 편백나무도 있고 금릉 경포대 천을 느려뜨린 것 같다 해서
감는 소나무 어깨 춤추고.
국악인의 소리를 들으면서 올라갑니다. 17분 올라오면 경포대 삼거리. 저희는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내려오겠습니다. 계곡에는 이렇게 밧줄들이 있더라고요. 갑자기 바위 산이다 보니까 범람할 수가 있죠. 비가 오면. 바위산이라 대부분이 돌길입니다. 30분쯤 올라가면 이렇게 왼쪽으로 바위 능선들이 멋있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심장 돌연사 발생 지점이라고 여기서부터 이제 경사가 좀 있습니다. 정상 쪽 바위가 보이네요. 9시 50분에 옹달샘 약수터 음용불가라고 돼 있어요. 약수터에 왔습니다. 2.2km 왔고 800m 가면 천왕봉이네요. 여기까지 조금 경사진 데를 올라오고 여기서부터 경사가 심하게 올라갑니다. 능선까지 산죽나무가 좌우로 쭉 있습니다. 힘들어도 즐겁게. 능선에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경포대 능선 삼거리 1시간 16분 걸렸습니다. 해발 675m. 왼쪽으로는 천왕봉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문으로, 통천문으로 해서 가는 걸로 돼 있어요. 500m만 올라가면 천왕봉. 구름다리는 1.2km 내려가야 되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서 구름다리 쪽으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와서 천왕봉으로 해서 오겠습니다. 구름다리 방향으로 갑니다. 이 오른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구름다리로 해서 저 건너편 능선으로 해서 천왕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구름다리까지 쭉 내려가서 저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힘들더라고요. 4일 동안 장딴지가 아팠어요. 이게 어렵다는 길에 데크들이 쭉 있어서 위험하진 않더라고요. 힘들다는 것을 어렵다는 것으로 표현을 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바위가 왼쪽으로 쭉 멋있게, 아주 멋있게 있습니다. 기암절벽.
데크로 쭉 가면 또 바위가 멋있게 있고 저기 굴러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조금 올라가면 멋있는 절경이 보입니다. 저기가 사자바위 같기도 하고요. 지도상에 사자바위가 여기 어디 있는데 한 바퀴 돌아봅니다. 오른쪽으로 남쪽으로 돌아봅니다. 서쪽 저기가 정상입니다. 정상 서쪽, 그리고 이쪽은 북쪽으로 쭉 돌아봅니다. 여기가 아주 멋있습니다. 어디 금강산 축소판 같아요. 아주 멋있습니다. 영암 쪽이. 사자봉 같은 곳을 끼고 왼쪽에 끼고 내려가서 이 사이로 올라갑니다. 사이로 넘어갑니다. 기암 절벽 사이로 올라갑니다. 아주 바위 절벽에 데크를 이렇게 설치해 놨어요. 어질어질합니다. 바람도 불고. 얼음이 12월 7일 얼음이 있네요. 한 바퀴 다시 돌아봅니다. 저기 왔던 길이고요. 정상 쪽이고요. 오른쪽 저 능선으로 저희는 올라가서 갑니다. 여 밑에가 구름다리. 저 장군봉이 보이는데 그 뒤에가 영암. 오른쪽 밑에는 천황사 쪽 사자 저수지도 보이고요.
Through me, hypnotized.
구름다리까지 급경사 계단입니다. 조심조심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조심조심 내려갑니다. 저 올라오시는 분들 구름다리가 보입니다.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네, 구름다리에서 본 철계단입니다. 저리 내려왔습니다. 구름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Can make me.
이건 왼쪽 데크 보이죠? 바위 사이로 데크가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건너와서 본 구름다리와 올라가는 길, 정상 쪽이고요. 저희는 저렇게 빨간 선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자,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이렇게 정자도 있어요. 쉬었다 갈 수 있게. 다시 내려가면서 본 구름다리, 구름다리 밑으로 내려갑니다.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바람폭포 삼거리가 나옵니다. 저기 구름다리에서 이렇게 내려왔고요. 300m 내려왔네요. 천왕봉까지 1.4km 쭉 올라갑니다. 경사가 있습니다. 멋진 바위를 보면서 고도 400m쯤 올라가고요. 천왕봉부터는 편안하네요. 바람이 부는 계곡에 있다 해서 붙여진 바람폭포로 올라갑니다. 폭포 아래 책바위라고 안내가 이렇게 있네요. 찾아보니까 저 위에 저렇게 있어요. 물은 별로 없는데 고여있는 물이 얼었네요. 다시 올라갑니다. 계단으로. 뒤돌아서 구름다리 쪽으로 돌아봅니다. 저리 넘어왔어요. 30분간 점심 먹고 올라가니까 육형제 바위가 나오네요. 육형제 바위 오른쪽 구름다리가 보입니다. 저 밑으로 해서 올라왔습니다. 육형제 바위 왼쪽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갑니다. 육형제 바위 위 올라왔습니다. 쭉 올라갑니다. 전망을 보면서 올라갑니다. 육형제 바위가 있고 왼쪽에 영암이 보이고요.
또 올라갑니다. 통천문 삼거리 나왔습니다. 300m 남았네요. 직진하면 경포대 쪽으로 가고요. 다시 여기서 또 급경사 계단으로 올라가면 통천문이 있죠. 오른쪽으로 통천문 안내 표지판이 있고요. 월출산을 400번 넘게 오르내리면서 계단을 보수하시는 분들. 천왕봉에 이르는 문, 하늘로 통하는 문이다 해서 통천문.
I'm finally healing from you. I'm finally healing. I'm finally healing from you. I'm finally healing. Oh, oh. I'm finally healing from you. Finally healing. I know I make mistakes, don't mean to come off hardy. I'm just an imperfect person in this imperfect world. But I'm learning my way under this maze that I'm running through now. When I think of you, I'm fine. I see a picture of you, it would eat me alive. But now when I think of you, I'm fine.
정상으로 잠깐 올라갑니다. 1시 40분, 4시간 40분 걸렸습니다. 여기서 신라시대 때부터 하늘에 제사를 지냈다네요.
I think that I am moving on, 'cause I do feel less broken. I needed a sign, and this is the sign that I'm healing.
아, 여기 온 소감이요?
예.
호남에 살지만 이렇게 멋져본 산은 처음 봐요. 아, 정말 좋소. 한번 또 오셔. 꼭 오셔.
아, 진짜 일하러 오셨네.
아니요, 구경하고 돈도 벌고.
아이고. <laughs> 또, 아, 이거 좋게 생각하면 또 그렇죠. 좋게 생각하니까 또. 계단 보수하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갑니다. 여기서부터 바람재 삼거리까지는 천천히 1.1km. 보통은 뭐 20분 만에 내려가지만 저희들은 쉬면서 천천히 50분 걸렸습니다.
돼지바위, 돼지 코하고 입이 똑같이 닮았어요.
Wherever we go, we'll always know.
9개의 바위 웅덩이가 있어서 구정봉이라고 한답니다. 남근바위로 올라가서 돌아가는 계단. 만지거나 껴안으면 젊어진다는 재밌는 얘기. 이게 남근바위예요. 저 위에 철쭉나무가 있었는데 복원을 한 철쭉나무. 남근의 길을 받으면서 지나갑니다. 되돌아본 남근바위. 그런데? 아유, 이게 진짜 같은데? 왼쪽이 남근바위라고 되어 있는데? 바람재 삼거리까지 가는 멋진 데크길입니다. 다시 돌아본 정상 쪽과 오른쪽, 경포대 쪽.
Our hearts are like stars.
저리 쭉 가면 구정봉인데 여기 왼쪽으로 해서 내려갑니다. 아쉽지만 시간상 내려갑니다. 바람재 삼거리 내려왔습니다. 2시 30분, 쉬엄쉬엄 50분 내려왔고 5시간 30분 걸렸네요. 천천히 2.2km 내려가면 경포대가 나옵니다. 월출산 안녕, 언제 올지 모르겠구나. 여름에 쉬어가기 좋은 계곡길로 내려가다 보면 너덜바위도 만나고 오전에 올라갔던 경포대 삼거리 입구에 왔습니다. 6시간 20분 걸렸는데 구름다리를 도는 건 체력이 있어야 되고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 다음에 또 봐요.